안녕하세요, 두기입니다. 오늘은 제페토 월드 2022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 월드에 왔습니다. 이곳을 구경하기 전에 먼저 마스코트 인삼 히어로로 변신해볼까요? 짜잔! 여기엔 재밌는 점프맵도 있다고 해요. 그러면 구경하러 가볼까요? 오, 여기 멋진 공연장이 있네요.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저의 멋진 댄스를 보시죠. 이곳은 주제관이에요. 인삼, 세계를 품고 미래를 열다. 멋지네요. 다양한 내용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2층으로 가볼까요? 인삼 재배 성공 스토리, 여러분들도 읽어보세요. 저랑 똑같죠? 풍기인삼의 우수성에 대해 나와 있어요. 다음은 생활과학관으로 가볼게요. 역사와 전통이 어우러진 선비의 고장 영주로 초대합니다. 경치가 멋지네요. 오, 2층엔 맛있게 즐기는 인삼 요리가 나와 있어요. 인삼으로 이렇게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다니 멋지네요. 이번엔 인삼 홍보관으로 가볼까요? 와, 분위기가 너무 멋져요. 2층으로 가볼게요. 우와, 여기가 점프맵인가봐요. 중간에 세이브가 있어서 떨어져도 걱정 없어요. 오, 난이도가 좀 있는데요. 짜잔, 도착! 멋진 인증샷도 찍고 하나, 둘, 셋, 찰칵! 여기가 내려가는 길인가 봐요. 여긴 어디지? 아, 인삼미래관이었어요. 여기서 공놀이도 할 수 있네요. 아동미술 공모전 수상작. 우와, 어린이들이 그린 멋진 그림들도 전시되어 있네요. 여기서 올라가면 점프맵 지름길이네요. <laughs> 오늘은 제페토 월드 2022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 월드에 다녀왔는데요. 실제로도 꼭 가보고 싶어졌어요.
여러분들도 월드 오셔서 구경도 하고 재밌는 점프도 해봐요. 그럼 안녕! 이벤트 참여 방법. 하나, 풍기인삼 공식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한다. 둘, 2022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를 실제 방문한 뒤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에 방문 후기와 함께 필수 해시태그를 남기면 완료! 제페토 인증샷을 남기면 당첨 확률이 올라가요. 셋, 풍기인삼 인스타그램 상단 링크에 후기 SNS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기간은 9월 30일 금요일부터 10월 23일 일요일까지고요. 경품은 1등 애플워치 SE 1명, 2등 에어팟 프로 2명, 3등은 풍기인삼 세트 20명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참여하셔서 푸짐한 상품 받아가세요.